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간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 주님 영광 받으시고 저희들 기도하고 주께 찬양하기 위해 또 말씀을 듣기 위해 마음을 준비했사오니 우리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기도 응답, 놀라운 것들이 간구하는 모든 종들 위해 저 저들 가정과 기도하는 곳에 놀랍도록 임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오늘 후렴에 늘 깨어서 기도하고 그랬어요. 늘 깨어서. 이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있어요. 첫사랑을 버려요. 결국 나중에 보면 에베소 교회가 없어져요. 그래서 아, 지금 잘하는 것보다 다음 끝까지 잘 되려면 늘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자, 오늘 에베소 교회인데 먼저 사도행전을 봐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여러분 십구 장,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개척이 되는가? 십구 장 일 절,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여기 아볼로란 말 동그라미 아세요? 여러분 앞으로 이 아볼로가 에베소 교회에서 나중에 바울이 떠난 다음에 이 사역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그 다음 육 절 시작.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으로 예언을 하여.
예, 처음 교회 이렇게 시작부터 이들은 성령 세례를 받아요. 성령 세례를 받았다는 거. 자, 팔 절 시작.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예, 강론 동그라미 설교 또 순모임을 했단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그들 이 도를, 도가 말씀에 말씀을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저 동그라미 아세요? 뭘 세웠어요? 제자를 세웠다는 거예요. 제자. 그러니까 사람 많이 모이게 했다는 게 아니라 지도자를 세웠다는 거예요. 지도자. 이렇게 리더를 만들. 두라노 서원에서 날마다 말씀을 강론해요. 신학교가 처음 생긴 거예요. 두라노 서원이 지금 말하면 신학교예요, 일종의. 그래서 몇 년 동안 했어요? 십 절 시작.
이 년 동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의 삼 년을, 삼 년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에베소에서, 에베소에서 거부하는 사람 말고, 자 보세요. 충주에서 하니까요, 원주서도 오고 제천서도 오고 음성, 청주에서 저 밑에 문경에서 이렇게 이 년 동안 에베소에 있는데 그 지역에 있는 아시아 일곱 교회 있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와서 삼 년 동안 거의 훈련을 받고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듯이 사도 바울에게 훈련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십 절 다시 읽으세요. 두 해 동안 시작.
두 해 동안
예, 아시아란 말이 있죠. 지금 요한계시록에 아시아의 일곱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심이 에베소란 말이에요. 에베소. 십일 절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고
십이 절 시작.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하다가 병든 사람에게
예, 막 앞치마만 올려도 그냥 그 모든 것들이 손수건을 올리기만 해도요, 사람들이 병이 나와버려요. 자, 저 보세요. 아, 아프리카에서 어떤 분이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이분이 말하기를 정말 너무너무 핍박이 심한데 거기에 추장 있잖아요. 추장 아버지가 정말 너무 고칠 수 없는 그런 병이 있을 때 이리것도 안 되고 저도 안 되니까 사람들이, 추장 아들이 이 선교사님한테 제발 좀 기도해 달라고. 그래서 손수건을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손수건을 주고 갔는데 손수건 올려놨는데 병이 나와버린 거예요. 추장 아들이. 이러면서 추장 아들이, 자, 추장이 병이 나니까 그 아들도 믿게 되고 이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막 자기 집을 다 내놓고 여기서 예배 드리라고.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누가 역사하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그 사람을 생각하면 안 돼요. 성령이 역사하고 있다. 성령이. 여러분, 그러면서 영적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에베소는요, 저 보세요. 그 당시 이 터키의 가장 큰 아데미, 여러분 정말 이렇게 유방이 많아요. 유방이. 이게 뭐냐? 이 여신이 무당, 이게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건데 이 유방이 많다는 거 뭐냐면 복을 많이 준다 이거예요. 복을 많이 준다. 그런 신전이 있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우상 섬기는 게 너무너무 강하고 이 아데미를 특별히 믿거든요. 아데미 신을. 그러니까 영적 싸움에서 마귀가 도망을 가니까 십칠 절 보세요. 에베소 사, 자, 십칠 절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예, 영적 싸움에서 정말 귀신이 물러가고 그렇게 되는 사람들이 십팔 절 보세요. 마, 믿은 사람들이 시작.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그러니 여러분, 에베소 교회의 시작은요, 말씀이 정말 충만했고, 그러니까 귀신이 물러가는 것도 봤고, 심지어는 십구 절, 십구 절 보세요. 마술 있죠, 마술. 돈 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막 책을 다 태웠어요. 자, 십구 절 시작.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러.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이 오만이나 되는 거예요. 제가 일본 가서 전도할 때요, 한 가정에, 일본은 집집마다 이렇게 섬기는 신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그걸 가지고 왔어요. 태워달라고. 예수 믿고 이제 그 미, 그런데 그 갔다가 뒤뜰에서 이제 태웠거든요. 태우는데 자그마치 그때 돈으로, 일본 돈으로 거의 뭐 천만 원인가 일억 가까이 되는 돈을 이 사람들은 평생 바치거든요. 그걸 헌금을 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아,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우상 섬길 때 요렇게 드리는 게 이거 값이 따져갖고 그날 교회다. 그 뒤뜰에 제가 비디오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둥 이렇게 몇 명 안 되지만, 여러분, 일본 사람들은요, 한번 믿으면요 확실하게 믿어요. 그리고 그 교회는요, 안 믿는 사람하고 교회 이렇게 결혼하면 그날로 출교예요. 그리고 십일조 안 하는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일, 일본을 수는 짜가도요, 이 사람들이 믿었다 하면은 확실하게 믿는 그것이 또 있어요. 그런 걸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십팔 절 다시 한번 믿은 사람, 믿은 사람들이 시작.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며 행한 일을 알렸고, 심지어는 책도 버렸죠. 그죠? 마귀 우상 섬기는. 이십 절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뭘 얻었다? 세력을 얻었단 말. 이런 교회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 칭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우리 다 같이 에베소 요한계시록 이 장 오늘 본문으로 가면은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다시 말하면 이 말은 예수님은 지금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형편을 살펴주시고 기도를 들어주신단 말이에요. 이 절 여러분 읽으세요. 내가 내 행위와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아, 우상 버리고 심지어는 마술책도 버리고 태운 값만 해도 은 오만 냥이 됐다 그랬죠. 그죠? 그렇게 섬겼던 행위를 안단 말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 알아요. 또 이단을 쫓아냈어요. 영지주의자, 이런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자칭 사도라 하는 사람을 시험하여 드러내고 전 가짜야, 이렇게 영분별 왜 말씀이 있으니까 이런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삼 절 또 내가 시작.
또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예, 이렇게 좋은 교회였어요. 그런데 사 절 보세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예, 어떤 것을 버렸어요? 처음, 여러분 처음에 그 순수하고 좋았던 것을 여러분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시작할 때 확신했으면 끝까지 견고히 잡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저 보세요. 정말 제게 있는 것은 뭐냐? 내가 지위가 목사, 뭐 어떤 순장, 회장 이런 걸 맡을 수도 있지만 평생 초심, 복음을 전하고 순모임, 제자를 키우는, 죽을 때까지 그건 해야 돼. 그걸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가 오늘 우리가 사는 목적이 복음 전하고 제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뭘 삼는 거예요? 제자를 삼는 거예요. 이걸 놓쳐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냥 일하다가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면 열매가 없어요. 오늘 우리는 떠나도 우리를 통하여 예수 믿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 절 보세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
예, 사람은 믿음이 떨어지면 안 돼요. 빨리 주님은 오늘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단 말이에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 그래서 만약에 회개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겨버려요. 그래서 지금도 가면 관광지만 됐지 에베소에 그런 교회가 없어. 우상만 섬기는 세월이 흘러서. 여러분 오늘 아쉬운 점은 아쉬운 점은 지금 이번에도 우리 더 갔다 왔잖아요. 북시찰 목사님들. 여러분 다 관광지만 돼 있지 교회가 없다. 그냥 지금 예배 드리는 곳이 아니라 옛날에 저기 어때 그거 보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지순례 가면 예, 지금 생생한 그 믿음 생활하는 것이 없고 그냥 그것도 초대교회 경우는 없고 비잔틴 시대에 나중에 교회가 그런 터만 있어요. 터만. 그러니까 그냥 그랬을 거다. 터만 있지. 그게 뭐 그 터 보고 오는 거예요. 성지순례가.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이 중요해요. 지금 살아 움직이는 오늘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가 되면 칠 절 읽습니다. 기 있는 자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여러분 귀가 있죠? 귀가 듣는 귀잖아요. 말씀을 들으래요. 말씀을 들으라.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 이겨야 생명나무 열매를 맺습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가 있어 말씀을 듣고 저희들이 이기는 자가 되게 해 주셔서 끝까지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우리가 산 곳에는 우리를 통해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영혼들의 열매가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고, 우리 자녀들이, 가족들이, 주변의 친구들이 우리를 통하여 구원받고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가 기도합니다.